발톱을 그저께 깎더니 또 깎아? 사람이 말하는데 대답을 하네.
다 깎았다. 아차차차!
왜 이래 사람 놀라게?
그냥 이제부터 힘 좀 내려고.
무슨 힘을 내?
그동안 너무 무기력했는데 이제 뭐라도 해봐야지. 아차차차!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 뭐래도 좀 하는 기념으로 이 옷들 좀 계상이네 방에 갖다 줘.
너 왜 말도 없이 돈을 보냈냐?
아, 형 태블릿 PC 사라고. 일하는데 필요한데도 돈 없어서 못 사고 있잖아.
됐어, 천천히 사면 돼. 도로 송금한다.
에헤이! 그럼 누나한테 생활비라도 하라고 줘.
아, 생활비는 내가 주고 있잖아.
모자라서 적금까지 깼으면서 이번 달에 그냥 그 돈 주고 형 태블릿 PC 사라니까. 아, 형도 형 생각 좀 해. 누나네 가족 돕는 것도 좋지만.
뭐해? 옷 갖다 주고. 왜 그래? 뭐라도 하겠다는 게 기껏 날 죽이는 거야? 뭔데? 왜 그래?
우리 생활비 좀 벌자.
어?
긴급 가족회의 좀 하자.
또 무슨 가족회의인데?
잠깐만 앉아봐. 자, 다 모였으니까 회의 시작할게. 시작. 지금까지 너희들도 알다시피 내가 너무 무기력했지. 그래서 사실 아까 이제부터 새로운 각오로 뭔가를 좀 시작해보려고 손발톱을 다 깎았어요.
오, 아빠 이제 철든 거야?
자식이 아빠한테 한다는 소리가. 근데 때마침 계기가 왔네. 지금부터 우리 식구 생활비는 우리 손으로 좀 벌도록 하자.
우리 손으로?
어. 삼촌 우리 생활비 대느라 꼭 사야 되는 컴퓨터도 못 사고 있나 보던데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가 없네.
뭘 할 건데?
뭐든 해야지. 뭐 내가 밖에 나갈 수 없는 처지니까 김 부장한테 집에서 할 수 있는 일거리 좀 따달라고 방금 부탁해놨어.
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뭐 있어. 기껏해야 봉투 붙이고 그런 일인데 그런 건 해봤자 돈도 안 돼.
나도 알아. 그래서 봉투 붙이는 것 같은 것보단 좀 더 돈 되는 일을 달라고 부탁해놨어.
그럼 우리 이제 집에서 같이 일하는 거야?
아니야, 니들은 그냥 가만히 있어. 공부 열심히 하고. 당신도. 내가 일할 거야, 내가.
아니, 혼자 일할 거라면서 우린 다 왜 불렀어?
왜 불렀냐면 처남들한테 우리 일하는 거 비밀이라고 당부하려고. 그리고 얼마를 벌지 같이 좀 정하자. 한 달에 얼마 버는 걸 목표로 정하면 좋겠어?
벌 수 있을 만큼 벌면 되지. 목표 정해서 뭐해.
목표를 정해야 의지가 더 강해지지.
그럼 많이 해, 많이. 한 1,000만 원?
한 달에 한 200 정도 해 그럼. 나도 은정 엄마한테 일거리 좀 알아볼게.
자기는 가만히 있으라니까. 한 달에 200? 너무 적은데. 300으로 하지.
뭐 아무 근거도 없이 300이야?
아빠 나도 도울 테니까 돈 벌면 나 겨울옷 좀 사주라. 나 겨울옷이 없어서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알았어. 좋아! 회의 끝! 오랜만에 우리끼리 모였는데 뭐 파이팅이라도 한번 할까? 자!
아우, 뭔 파이팅이야.
한번 해. 오랜만에 모였는데. 자, 손 들어줘봐. 뭐? 300, 300! 하나, 둘, 셋, 파이팅!
뭐해?
아, 안녕하세요. 아저씨한테 빌린 책 좀 갖다 드리려고 왔는데 기도하고 계셔서.
기도? 기도하는 게 아니라 뭐 생각하는 거야. 쟤 뭐 생각할 일 있으면 맨날 보자기 같은 거 뒤집어 쓰고 저래.
네.
어, 왔어요.
책 잘 읽었습니다.
재밌었어요?
네, 되게요. 근데 방금 무슨 생각하신 거라면서요? 되게 특이하시네요.
아, <laughs>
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생각이 날아갈까 봐요?
뭐 <laughs>
다른 책도 좀 빌려가도 돼요?
또? 아, 그건 좀 좋은 생각인데요? <laughs> 얼마든지 빌려가요. <laughs>
Oh my God, 이게 뭐야?
봉투 붙이는 것보다 좀 더 돈 되는 일이 고작 인형 눈알 붙이는 거야?
김 부장이 지금은 이런 일밖에 없다네.
인형 눈알 하나 붙이면 얼만데?
10원 줄걸? 10원이지?
10원? 10만 원이 아니라 10원? Oh my God.
할 수 없다. 빨리 만이라도 붙여야지 뭐. 내가 조용히 혼자 소일 삼아 붙일 테니까 다들 신경 쓰지 마.
이걸 소일 삼아 그 둔한 손재주로 붙여서 얼마나 붙이려고. 한 달에 한 10,000원 벌겠다. 일단 이거라도 좀 같이 해들어.
엄마, 그게 뭐야? 왜 집에서 할 일거리야?
지원아.
얘 왜 이러고 자고 있어? 자는 거 아닌데?
아, 놀래라, 왜 그러고 있어?
그냥 생각 좀 하려고.
왜 그러고 생각해?
오, 진짜? 생각이 잘 나네.
아, 난 포기.
아, 진짜 도저히 못하겠다.
하, 이거 눈알 붙이다가 내 눈알이 뽑히겠네. 우리 얼마어치를 한 거지?
얼마어치 뭐가 얼마어치야. 한 200개 했으니까 2,000원이지.
2,000원? 하지 말자. 이건 해봤자.
아, 내가 그랬잖아. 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이란 게 이런 거밖에 없다고. 회사 운영한 사람이 어떻게 그런 물정도 몰라.
위험하긴 해도 밖에 나가긴 나가야겠다.
그냥 집에 있어. 그러다 괜히 빚쟁이들한테 걸리지 말고. 내가 뭐든 나가서 알아볼게.
내가 할게. 당신은 가만히 있어.